집중 좀 해주세요. 여기 하더라도 그 식사는 금방 하시면 되니까 좀 이렇게 회원들 동향도 들어보시고.
진짜 제한테 오다 줬으면 준비 좀 해올 게 예?
오늘 저는 그런 거 잘 없습니다.
아, 예.
그 누구를 시킬지도 모릅니다.
좋습니다. 아, 정말로 공경하는 우리 회원님 덕분에 울릉도 정말 잘 갔다 왔습니다. 원래 세 번째 갔다 왔는데 18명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갔다 가신 분들 중에는 하나같이 전부 다 좋다고 말씀을 하셨고, 내년에는 벌써 또 계획을 제가 세워놨습니다. 내년 계획은 더 좋게, 더 알차게, 더 유익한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어 가지고 기획을 해가지고 가시는 분들 그 시간, 그 금전적인 문제 한치도 오차도 없이 더 해드리려고 확실해 놨으니까 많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십시오. 정말 사맘 씨도 세 번째 가고 저도 세 번째 가고 또 여기에 두 번째 가는 전진호 씨도 두 번째 가고 또 누가 두 번째 갔죠? 아, 박순자 씨, 정호한 씨, 그래서 두 번째 갔는데 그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. 단순한 마라톤 대회 참여가 아니고 그 3일 동안 그 올해는 2박 3일이었는데 내년도 2박 3일 할 겁니다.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그 기간을 다 소화를 시키면은 조금은 힘들 거예요. 그러나 하고 나면은 엄청난 여러분들한테 성취감, 자신감, 확신감 그런 어떤 게 많이 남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. 근데 벌써 내년에 간다고 또 사맘 씨하고 정호환 씨하고는 또 이야기가 들었는데 가신다고요?
예.
<laughs> 내가 뭐 사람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<laughs> 가져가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. 절대 아니니까 내년에 또 가실 수 있도록 계획 한번 미리 세워보십시오. 장진영 씨는 내년에 가신다고 벌써 딱 계획을 세워놓게 하시던데 내년 둘째 주 일요일입니다. 토, 일, 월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울릉도 갔다 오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. 그리고 다다음 주 7월 10일 날 저 영덕 마라톤에 참여율이 좀 약간 미진한 것 같은데, 예, 7월 8일입니까? 회장님이 보충 설명해가지고 참여 독려 좀 해주시죠. 집중 좀 해주세요.
7월 8일 날 해마다 영덕에 가는데 주최 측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봉이 조금 덜한다고 해서 좀 지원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
집중.
그래서 제가 나섰는데요. 7월 8일이고요. 접수는 내일 18일까지인데 현장 접수도 된대요. 그래서 중간에 많이 바뀌시면 또 가셔도 되니까. 그리고 댓글을 좀 달아달랍니다. 댓글을 이제 차를 좀 많으면 큰 버스로 가고 적으면 이제 25석 가려고 한다고 하니까 좀 적극 참여해 주시고, 저도 이제 원래 옥천 가려고 했는데 왔다 갔다 하는 중인데 저도 갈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지금 집사람이 한 달에 한 번만 가니까. 6월 18일까지 접수하시고 7월 8일 영덕대거든요.
말씀 드려야지요.
영덕대회는 2.5km마다 다 음료수 제공되고, 예. 중간에 갔다 오면 또 샤워도 해주고 엄청 좋답니다. 그래서 7월 8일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.
예.
자, 그리고 지금 여기 안 보신 아침에 보이셨는데 우리 권재욱 회원님 뭐 잠깐 뛰시다가 제가 신신당부를 했는데 시의회에 입성하시거든. 그 시의회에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홍보를 많이 해가지고 의용 시의회 회원이 되지 마시고 진심 회원이 되도록 내가 당부를 했는데 안 보이시네요. 자, 권재욱 회원님이 우리 시의원으로 회원님 분이 당선됐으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연이어 했기 때문에 다음 주는 안 오면 다음 주는 중국 칭다오 시진핑하고 김정은하고 마라톤 회의가 있어가지고 칭다오 가서 김정은, 시진핑, 저 권경원 3명 만나가지고 마라톤 협의가 있으니까 저 못 나오니까 그래 알고 계세요. 자, 오늘은 정만화 회원님께서 저 식사 스폰서를 하신다니까 요 선죽골에서 합니다. 예, 그걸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. 다른 뭐 하실 말씀 있습니까?
없어요.
예, 자,
아, 예, 정상회담 잘하고 오겠습니다.
예, 잠깐 신발 갖고 오시는 분들은 요 앞에 오셔서 이렇게 좀 주시면 되고요.
예, 신발 갖고
저희가 이제 보도자료도 나가고 이제 구마크를 이기에 홍보도 좀 하려고 하거든요. 요 앞에 오셔서 줄 좀 서주시면 약간의 연출도 필요하니까 오셔서 줄 좀 서주세요.
알겠습니다. 줄을 서야 됩니다.
네.